노인들을 위한 정책 가운데 어르신 건강 동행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간호사, 또 영양사, 물리치료사, 뭐 사회복지사, 의사 선생님도 분들이 실제적으로 가정에 방문하여서 이 어르신들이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음식물 섭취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영양사 선생님과 또 물리치료사, 운동처방사 선생님들이 이제 caring을 해가고요. 그 가운데 살고 계시는 곳에서 어떻게 돌봄이 이루어질지를 이제 저희들이 평가하고 또 caring하는 것이 바로 어르신 건강 동행 사업입니다.
병원에서 노인 환자를 볼 때는 노인이 젊은 성인과 이제 다른 여러 가지 특성을 갖고 있고 그로 인해서 이제 달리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에 대해서는 사실 거의 지금 어떠한 의료진도 크게 염두에 두고 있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즉 노인 환자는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이런 노인의 특수한 상황이라든가 문제점들을 적절하게 평가하고 제대로 관리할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는 의료 인력이 이제 없다 보니까 그 결과는 의료 비용의 급증과 또는 원치 않는 부작용이 이제 급증하게 되면서 피해는 노인 환자분들이 그대로 겪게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아쉬움을 갖게 됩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사실 통합이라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통합 돌봄이죠. 거기에 가장 더 중요한 거는 개별화 지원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통합을 지향하지만 그 안에서 세세한 개인에 대한 지원에 대한 것들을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 그 안에는 고령장애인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많은 어, 지원, 좀 더 세밀화된 지원 체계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국가가 노인 건강이나 이제 고령 친화 또는 healthy aging, 건강 노화와 관련된 정책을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고 한다면 더블유에이치오가 표방하는 건강 노화의 정책들을 우리가 다 채울 수가 있는데, 국가 기획, 기본 계획에서 네, 그런 것들이 그동안 좀 미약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이 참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